Back, back from the dead.
자, 사 강전 첫 번째 매치 엘레멘탈 토비 대 척안의 굴 사스케 바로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일단 처음부터 원거리에서 자, 자신의 주특기를 뽐내고 있는 토비. 자, 역시나 저 표창질 때문에 예, 모든 캐릭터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게 아닐까 싶은데 지금 인술까지 들어가면서 아, 이거 진짜 속수무책으로 당하는데요. 사스케 벌써 체력이, 아, 이거는 사기예요. 정말 밸런스가 붕괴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사스케 아직 끝나지 않았다. 공중평타 다시 한 번 더, 두 번. 자, 좋습니다. 사스케 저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라천정까지. 자, 토비 지금 만만히 볼 상대는 아니에요. 체력을 많이 깎았지만 사스케는 언제 역전할 수 있는, 어, 말하는 순간 뭐 역전 못할 것 같고요. 예, 사스케 힘든데요. 공중평타 지금 세 번째 넣긴 넣었는데 체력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여전한, 와, 콤보 좋네요. 여전한 사실입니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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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으면 안 돼요. 이거 피해야 돼요. 이거 못 피하면, 와, 잘 피했어요. 사스케 무빙. 자, 얼음에 약간 스치긴 했지만 와, 데미지가 정말 강력한 그런 표창들은 다 피해 주었고요. 자, 지금 사스케가 섣불리 다가가질 못하죠. 자, 평타 들어가고요. 자, 이거 토비가 바꿔치기를 못 쓴다면 사스케에게 희망이 희망이 보입니다. 자, 카운터 써봤지만 걸려들지 않고요. 신라천정! 아, 사스케 정말 정말 대단한, 예, 근성 사퀴벌레. 아, 이거 위험해요. 으, 피가 피가 없어요, 사스케. 자, 표창 표창 인성질 인성질. 아, 이겨낼 수가 없었네요. 아, 사스케 정말 잘해주었지만 엘레멘탈 토비가 워낙에 강력한 우승 후보다 보니까 결국에 결승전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다음 경기인 얼티밋 마다라 대 선인 사스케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 강전 두 번째 매치 얼티밋 마다라 대 선인 사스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못 골랐네요. 네, 이게 아니라 얘죠? 네, 잘못 골랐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우선은 얼티밋 마다라 같은 경우에는 순신의 사스케를 꺾었기 때문에 선인 사스케도 쉽게 꺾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개인적으로는 선인 사스케보다 순신의 사스케가 한 두 배 정도 능력치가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선인 사스케는 뭐 예, 영상 조회수만 높지 사실 빈순이가 요란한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약합니다. 상당히. 정말 일반 캐릭터라고 말해도 손색이 없을 <laughs> 정도로 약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지금 뭐 체력 한 대도 못 때린 거 보면 아시지 않겠습니까? 자, 우선은 아, 스틱 어택 커요. 이게 스틱 어택이 한 대 맞으면은 체력이 엄청 많이 달기 때문에 아, 역시나 얼티밋 마다라. 자, 사스케 킬러인데요, 이 정도면. 자, 차크라 수리검. 아, 이게 차크라 수리검입니다. 말이 됩니까? <laughs> 자, 이거, 이거 완전히 찢기는 분위기인데요. 자, 스틱 어택 한 번 더. 자, 사스케 도망다니기 바빠요, 지금. 자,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공중평타. 뒤로 빠져준 사스케. 아, 왔어요. 화둔파도 맵 전체를 감싸버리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자, 도망가는 사스케. 마다라 그냥 여유롭죠. 지금 이 정도면 맞아줘도 됩니다. 아프지 않다는 거죠. 자, 스틱 어택으로 마무리해주면서 결승전에 손쉽게 올라가는 마다라였습니다. 자, 결승전 매치 엘레멘탈 토비 vs 우리 우리 얼티밋 마다라. 자, 이 둘의 매치는 결승전답게 단판 승부가 아닌 삼 판 이 선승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고요. 차크라 수리검. 자, 근데 엘레멘탈 토비가 사실 원거리에서 싸우기 때문에 혼자서 포트리스 하다 보니까 마다라가 예, 좀 힘들지 않을까요? 일단 마다라는 인수를 쓸 때 차크라가 다는데 토비는 표창 쓸 때 차크라가 안 달거든요. 자, 우선은 자, 아직까지는 누가 우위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겠고요. 체력을 약간 더 깎았을 뿐 분위기 자체는 비슷합니다. 자, 차크라 수리검. 자, 이거 맞으면 큰데요. 아, 제대로 들어갔어요. 바꿔치기도 두 개나 뺐고. 자, 엘레멘탈 토비 유리합니다. 자, 뒤로 빠져주는 토비. 자, 차크라 수리검. 자, 계속해서 마다라 지금 원거리에서 싸우는 거 좋지 않아요. 네, 원거리에서 표창만 던지고 있는데 뭐 데미지 달지도 않습니다. 정말 간지러울 뿐이죠. 아, 스틱 어택! 이거죠. 마다라는 역시 스틱 어택이기 때문에 자, 스틱 어택 근접에서 맞췄을 때 엘레멘탈 토비의 표창 데미지만큼 답니다.
자, 서로 사기캐다 보니까 지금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자, 자, 사 강 매치에서 선인 사스케가 찢기던 모습과는 약간 다른 느낌. 자, 마다라 힘겨워하는데요. 자, 차크라 표창. 아, 차크라 표창이지만 인술 판정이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습니다. 막을 수가 없어요. 자, 공중에서 평타. 자, 마다라 잡기 피해주는 마다라. 표창 써주는 마다라. 지금 힘들어 보입니다. 어, 따라왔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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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따라가는 마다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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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분위기 이상하게 흘러가는데요. 자, 토비 분명히 유리했는데 어느새 비슷해졌어요. 자, 자, 지금 도망가는 토비. 자, 차크라 표창. 와, 그거를 순식간에 피해주면서 바꿔치기로. 자, 마다라 흐름 가져왔어요. 이거를 <laughs> 역전하네요. 정말 역전했다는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한방 데미지를 뽑아냈기 때문에, 와, 마다라가 이, 이 라운드를 역전해주면서 자, 일 대 영으로 리드하네요. 자, 다음 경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매치. 자, 사실 방금 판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엘레멘탈 토비가 무조건 이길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마다라가 따내주면서, 자, 지금도 분위기 좋아요. 자, 역시나 일 라운드를 한번 이겼기 때문에 기세가 올라간 듯한 모습의 마다라. 자, 오이! 와, 들어갔어요! 자, 두부 썰기. 자, 좋습니다. 와, 피가 상당히 많이 달았죠? 시스이 오이가 원래 강력하다 보니까 그 오이를 엘레멘탈 토비에게 준 건 신의 한 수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서로 체력 비슷. 어, 하지만 시야를 가리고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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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창! 아, 한 줄 달았어요. 이거 완전히 다 맞아버리면 심각합니다. 지금 마다라 약간 멘탈 깨진 것 같고요. 자, 하지만 마다라기 때문에 여기서 역전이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도 역전했거든요. 자, 평타, 평타, 평타 때려주는 마다라. 자, 계속해서 신났죠, 마다라. 때려줍니다. 하늘로 띄우고. 자, 뒤로 빠져주는 마다라. 하지만 체력 많이 깎았어요. 자, 표창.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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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거 맞으면 안 되죠. 이거 맞으면 안 되죠. 마다라 이거 맞으면 안 되죠. 자, 지금 바꿔치기도 한 개도 없기 때문에 도망가는 선택지밖에 없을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 표창으로 따라가 주면서 엘레멘탈 토비 복수해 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 대 일로 자, 마지막 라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매치. 자, 과연 어떻게 될지. 자, 우선 선평타를 때려주는 것은 마다라. 자, 스틱 어택. 자, 많이 달았죠? 근접 스틱 어택을 지금 굉장히 잘 맞춰주고 있어요. 뒤로 빠져주는 마다라. 자, 때릴 만큼 때렸다는 거죠. 자, 잡기 깔아보고 토비 힘듭니다. 이거 번지될 수도 있겠는데요. 자, 로템의 시야를 가리면서 표창질. 자, 스틱 어택 막아주는 토비. 와우, 무빙 표창으로. 좋습니다. 자, 긴장되는 가운데 서로 지금 간보고 있죠? 먼저 때려라, 먼저 때려라, 나는 안 간다. 근데 안 가면은 좋은 건 토비거든요. 네, 토비는 원거리가 십사기이기 때문에 <laughs> 지금 마다라가 힘들죠, 이러면. 자, 자, 자. 서로 바꿔치기 두 개. 평타 싸움. 자, 평타 싸움 이겼어요, 마다라. 하지만 중간에 표창으로 끊어주는 토비. 표창으로, 표창으로 끊어주는 토비. 영리합니다. Counter attack, stick attack까지. 자, 박빙의 싸움. 정말 씨피유 대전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의 경기력입니다. 퀄리티가 상당히 높죠. 자, 스틱 어택! 어, 방금 위험했어요. 아까 벽이 한번 살짝 금간 곳에 들어갔다면 벽 깨지고 지금, 예, 번치까지 당하면서 토비 체력이 거의 남아나지 않을 뻔했어요. 자, 토비. 자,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서 표창 날려봅니다. 와, 마다라 지금 체력이 없죠. 역시나 토비. 자, 이거, 이거 앵글이 위험해요. 그쪽으로 가면 안 됩니다, 토비. 자, 마다라 지금, 어, 노리고 있을 거예요. 번지 노리고 있을 거예요. 마다라는. 자, 잡기. 서로 체력 비슷. 자, 이거 누가 이길까요? 여기서, 여기서, 피비스! 이거 맞으면 안 돼요. 아, 지금 들어갔어요. 자, 지금 서로 한방 싸움에서 엘레멘탈 토비가, 아, 평타 때려주면서, 아, 결승전 엘레멘탈 토비의 승리로. 자, 우승은 제일 회 모드 씨피유 토너먼트 우승은 엘레멘탈 토비가 되었습니다. 와, 예상과는 다르게 저는 개인적으로 얼티밋 마다라가 우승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와, 이게 좀, 네, 예상이 틀렸네요. 자, 일단은 제일 회 모드 씨피유 토너먼트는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